자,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자, 다들 그 아버지랑 이제 밥을 먹고 이제 딱 도착한 게 여덟 시 십 분이었어. 그래서 갑자기 이제 버스가 멈추더라고, 중간에. 갑자기 사람들이 우르르 내려, 밖에서. 그러니까 뭐 어딘가에서 내려요. 갑자기 그 완, 한가운데 고속도로에서. 근데 갑자기 다 사람들이 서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는 이제 기존의 좌석이 아닌 사람들이죠, 그지? 뭐 전차에 문제가 있었나봐. 예, 지연이 됐고, 그러니까 그 길거리에서 지연이 됐어. 아, 그래서 좀 방송을 켰고, 자, 일단 그래서 일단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키움덱 할게, 여러분들. 이재용을 쳐다보지도 못할 뻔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만 스타까지 모았는데 안 돼가지고. 어, 근데 최근에 접속 보상으로 이제 천 스타 꼬박 주고, 그 다음에 뭐 실대 끝나니까 보상 주고, 그 다음에 또 여러가지 보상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스타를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만 오천 스타를 모아서 썼는데, 여러분들, 왜 스타가 없냐면, 이거는 내 그거 여러분들 방송에서 까는 게 맞잖아, 그지? 맞는데 내가 왜 깠냐면은 고민을 하는 거야. 내가 이거를 밀어서 삼월달에 더 큰 거 영입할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삼월달에 현질할 수 있잖아. 이제 무과금 끝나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이월달에 뭔가를 해야 되잖아, 키움덱에서. 그래서 내가 고민을 빨리 없애기 위해서 그냥 질렀어요. 그리고 하나가 남았습니다. 요거 하나 뽑는 건 방송에서 하려고 나머지 싹 다 그냥 픽업하고 하나만 남겨놨어. 이 지금 계정도 소과금 계정이고 하다 보니까 매일 영입할 순 없잖아. 근데 어쨌든 오늘로 또 좀 영입할 수 있고 한도를 또 칠 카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음. 박재용 여러분들 뽑겠습니다. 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 키움덱 그 스카우트 했잖아, 어쨌든 뭐. 자, 이렇게 해서 박재용 드디어 줄 알았는데 키움덱 이때까지 또 스타를 모아가지고 예, 먹게 됐네요. 좋습니다. <laughs> 강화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강화 이벤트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송지만 드디어 이제 버릴 수 있어. 송지만 이제 특훈 재료 나중에 먹이거나 할 겁니다. 알겠죠? 이야, 와, 이거 여러분들, 야, 스타 가격만 하면 얼마냐? 한 십만 원짜리 아니야? 보통 이제 박재영 조합 돌리는 거 형님, 어, 육천억이요, 형님. 어쨌든 제가 또 한도를 좀 모아놨습니다. 요거까지 먹이면은 칠 카까지인데요. 그래서 좀 게임을 쓸 수 있고, 이렇게 요건 남겨놨다가 나중에 다른 애 쓰겠습니다. 어쨌든 강화 좀 하고 가자. 어. 음, 오케이. 자, 일단 강화 좀 하고 가자. 이거 많거든요. 키운 데가 정말 많아요, 재료가. 어, 정말 많기 때문에. 자, 오카 만들고, 잠시만. 오카 이레나 사이. 오카를 만든 다음에 이거 강화 이벤트를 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와, 양심적 복구복 거부 진짜 해서 하려고. 내가 근데 알바 가야 돼가지고. 오케이! 크리 됐어, 오케이. 야, 이렇게 크리 뜬다니까. 이러면은 칠 카 바로 만들 수 있지. 그렇지. 어, 그래. 알뜰하게 하면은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칠 카 붙여주고, 어, 훈련 좀 하자. 얘 훈련 재료가 잠시만. 사는데 시골이야. 어. 내가 사는데 시골이면 어떡하냐. 어. 알림 안 떴어요, 형님? 이 트위치 이제 이제 곧 방, 방, 뭐야. 어, 무너진다고 이제 그런 것도 안 하나봐. 좀 돌려라. <laughs> 돌, 형님, 저 고향 방문 갔다 왔어요. 돌, 끝나고 돌리겠어요, 형님. 어, 복제양 돌리. 어쨌든, 예, 아오시고 요거 넣겠습니다. 아이고, 오리둥결님 어서 오시고. 아, 야, 이거 넣는 게 이렇게 힘드냐 진짜로. 송지만의 정 많이 든 것 같은데, 근데 정이 들 때쯤에 형님이 한 멘트 하시더라고요. 송지만 그냥 쓰면 개쓰레기라고 형님. 예. 정이 들 때쯤에 형님이 또 이제 한마디 하시니까 어, 정 뗄 때 됐다. 어, 정 떼는 거 참 어려운데 지금이 기회다 해서 뗐습니다 형님. 잘 가라, 고마웠다. 솔직히 고마운 거 없긴 하거든요. 예, 고마웠습니다. 그냥 제 팀에. 오늘 여러분들, 오늘은 좀 양해를 구하자면 오버롤 백오 미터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정진이 나와버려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조동현입니다.
어, 어쨌든.
지금부터 키움 히어로즈와
오, 천원 오케이. <laughs> 형님 이 번이었어 형님. 음. 어, 이 번이었어?
바깥
그 상단 스트라이크를 요즘에 좀 안 던질라 그래요.
몸쪽 볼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던지는 연습을.
높게 떴습니다.
까비.
일루 원아웃
좀 골고루 던지는, 어, 골고루. 우리 편식하면 안 되잖아. 편식하면 안 되잖아. 음.
잡아당겨 우측 안타
빠사! 그렇지. 와, 깔끔하다잉. 타격 실력이 좀 집중하면 늘어난다 이거지.
타구 확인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너무 그쪽만 던, 자신 있게 던지면 뭐 기싸움 끝나는데 그지.
갑니다. 초구는
태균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좌익수 이동합니다.
개꿀. 음.
묘한 지점 라인 안쪽 떨어집니다.
그 세이야, 그거는 이제 진짜 너는 의심해 볼 만한 그 단어인데 그지 여러분들한테.
돌아옵니다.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지
아!
왼쪽에 떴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좀 구애를 해가지고 좀 많이 좀 받을 수 있도록.
잘 잡아 좋을 겁니다.
아버지 아직 건강하셔서 다행입니다. 예. 아버지 아직 건강하셔서 다행인데 언제 또 뭐 걱정이 되죠.
타자 때렸고
아버지는 이제 진짜 동안이에요 되게.
틀어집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계속 건강검진 받으러 가라 그래요. 근데 안 가십니다.
풀카운트 승부.
어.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커다란
이야, 박성민 공 뻗는 거 봐라. 볼 던질라 그러는데. 어. 그지? 그렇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저는 good ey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지? 음.
칠 번 타자 박재웅 선수입니다.
내가 옛날에 뭐 good eye 이러니까 누가 모아이 닮았다 그러던데. 어, 정 떨어져가지고.
초구입니다.
초구! 그렇지.
낮은 공을 받았고 삼 루수 이 루 거쳐서 이 루에서 일 루까지
이게 박재용이야. 어, 병살이네요. 와, 진짜 병살치네? 박재용의 이게 지금 상태가 조금 어, 좀 그렇네. 얼마 안 남았어.
뜁니다.
진짜. 와, 나 볼 던졌는데 또.
높게 담장까지 담장 쪽
와. 이것도 쇼츠 올려야 되나? 그 작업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좀 이제 소음이 발생할 수 있어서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그래서 키움으로 하면은 훈이 형님 어서 오시고. 오시나 볼인 줄 알았어. 뭐야? 게임 해봤어요 형님. 해봤는데 왜 안 하냐면은 이게 내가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삼 구
제가 유튜브 영상 분명 언급했습니다.
안타입니다.
구글 플레이는 사양이 높으신 컴퓨터 가지신 분들이 어, 잘 돌아가지.
타자 주자 일 루까지 삼 루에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을
카드가 되게 부드럽거든. 근데 이제 게임을 들어가면 내가 이제 컴퓨터랑 렉 존나 걸리더라고. 어, 사양이 안 받아주나봐.
밀어냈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어, 사양이 음, 정전기가.
일 루에서 아웃. 자, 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 그래 형 에스 씨 팔.
선두 타자는 갑니다.
와, 차이가 크지 마.
변화구 타격.
넘어가야지. 그렇지. 아, 이사학번이라서 아, 그 뭐냐, 정규 이제 이가 이 학년 이상.
센터 쪽 득점권 상황에서 박재홍 선수입니다.
그 다음에 한 며칠 뒤에 이제 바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째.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 삼 구째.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
넘어가야지. 배팅볼 주면 박재홍이 넘기거든. 박재홍은 솔직히 써보니까 달랐다 느껴집니다. 어, 이 형님이 들어오면서 전 이 어, 타선이, 키움 타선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투런 홈런 박재홍. 타석에 김하성 선수입니다.
아, 그럽니다. 예. 아, 엘리트는 아니고 그냥 열심히 했다 이거지. 형님 뭐 뭐야, 저도 솔직히 지금 뭐 게임 돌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전 두드려 맞고 하는 게 또 이따가 뭐 새벽에 좀 보고 그렇게 합시다.
당긴 타구 일 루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예.
변화구 들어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어쨌든.
사 구를 때립니다.
오, 최고 보소. 방송 열심히 해라. 간다. 어, 그래, 잘 가고 그래.
칠 번 타자
어, 또 쳐달라 그러더라. 어, 또 그렇게 되지 말고.
이 구를 때렸습니다.
알겠지? 어쨌든 했기 때문에.
안타가 됩니다.
음. 편하게 놀았으면 뭐 나, 나 반말한다, 나 뭐라 한 적 없잖아 그러는데.
두 번째 이 구째.
그죠?
이 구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오우, 씨, 뭐 잘 치네. 야, 이것도 뭐 이제 뭐 볼 던졌는데 스트라이크 또 몰리고 있네 또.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음.
타구가 빠르고 호수가 좋아서 어쩔 타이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튼 조심히 가라. 아, 아 갑자기 또 그러면 이제 안 되지, 그지? 에.
오른쪽 갑니다.
갑자기 또 안 가면 안 되긴 하는데, 그지?
우측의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이 구째
그지? 어, 봤는데 어쨌든 타 팀이니까 그 세포의 그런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잡아당겼습니다. 이루수 일 루에서 아웃.
그러니까 뭐 우익수로 치면 이제 국종호가 중견수에 완전 든든하게 있는데, 그지?
서로 간의 등록이었습니다.
어, 걔를 써야 되잖아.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근데 걔를 쓰면 또 세포까지 챙길, 더 챙길 수 있는 것도 이제 자팀에 이제 그, 아, 서건창, 오케이.
모든 야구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 서건창도 칠 수 있는 애입니다. 왜냐면 또 일사잖아, 일사.
빠른 타구 있는데 처리했어요.
로아스 같은 이제 그런 외국인 그런 경우 제외하고. 어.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그렇지. 잡히냐 이거. 와, 박기민 존나 빠르네. 와, 씨.
투아웃 됐습니다.
뭐냐 저거.
빠른 볼 배트가 좀 밀려.
노성환 쓰시는 분들 잘 없는데 리그 모드나 이제 스페셜 매치 가끔 보면 노성환 존나 빨라요.
연속 찬스. 볼카운트 원앤 원입니다.
가장 때리
그 시즌 카드 플러스 이 될 거라 아마. 내가 알기로는. 예. 그죠.
높게 떨어
이제 골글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우, 이거 바로 터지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잖아 골글 쓰기.
센터 쪽 멀리 가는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박재홍 선수입니다.
근데 자팀 박지만이 나왔어. 어쨌든
초구입니다.
그러니까 팀 사정마다 다르다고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빨갛다는 타구인데요.
예. 수를 보면 여러분들 얘 뭐냐 깜짝이야.
들어온다는 것을 이미 어느 정도 감지하고 확실히 노리고
그 보면 자, 농담이고 형님 무조건 쓰세요 형님.
풀카운트.
어, 무조건 쓰세요 형님.
센터 쪽 갑니다.
무조건. 예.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내가 강을 좀 망쳤잖아요. 좀 잘 못했잖아.
초구입니다.
예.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냥 골뽑 내가 한다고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김
음, 키움 덱 시그니처 하고, 원래 한화 덱까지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키움 덱을 재료가 진짜 여기가 진짜 안 모였었는데 리셋 한 번 더 했어요. 해가지고 모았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럴 때야 봐봐. 이렇게 사람 없을 때 저주의 폭격이 없을 때 한번 까보자. 어, 그러면 잘 뜨는가. 어, 사람들이 이제 <laughs> 저주의 그런 이제 또 어, 바램 그런 게 없을 때 까면 잘 나올지 한번 봅시다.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솔직히 기대도 안 해요. 이 키움 덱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실패를 겪었기 때문에 어, 기대를 하지 않는데, 그죠? 음. 아, 이것도 누구냐 이거는? 야, 이거 클로델인 좋네. 클로델이면은 쓸만한데. 클로델. 음. 클로델 같은 거 나와라. 이거 솔직히 하, 진짜 베네켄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고. 오, 베네켄이네. 오, 잠시만. 어? 야, 잠시만. 키움대 이거 베네켄이 뜬다고. 아, 베네켄 존나, 아, 애매한데. 아, 근데 베네켄이 이게 일 대장이라고 하는데, 야, 근데 스탯이 이게 맞냐 여러분들 이게. 근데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야, 근데 일단 망은 아니야 여러분들. 일단 나 베네켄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잠재도 그렇고 좀 아쉬운데 나중에 그냥 베네켄 좋은 거 뜨면 이제 그걸로 이제 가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육, 육이, 아, 불패 안 나오나 진짜. 아, 김일권이네. 야, 야, 이거, 이거 아니어서 어떡할 뻔했냐 여러분들. 아, 근데 키움 덱도 여러분들 진짜 지뢰가 진짜 많아요. 어디에 넣어야 되나 이러면. 아, 어쨌든 나중에 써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들어갈 데가 없긴 해. 그러니까 근데 임팩트, 아, 나중에 이제 뭐 시그를 바꿔야겠지만 후라도 포튼 빠지면 뭐 빼든 넣, 넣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제 개막하면 또 브이 원 나오면 또 후라도 좋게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나중에 이제 육성을 좀 해가지고, 어, 솔직히 자리가 없는데, 예, 보통 잠재가, 아, 그냥 잠재가 막 완전 망까지는 아니네. 잠재가 이 정도면. 그죠? 스킨이나 좀 바꿔볼까?